안녕하세요. 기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아이돌 그룹 아이콘 멤버 송윤형과 모모랜드 멤버 데이지의 열애설 입장이 엇갈렸습니다. 14일 송윤형 소속사 YG Entertainment는 몇 번 호감을 가지고 만났지만 사귀는 사이는 아니다라고 열애설을 부인했습니다. 반면 데이지 소속사 MLD Entertainment는 3개월 동안 호감을 갖고 만난 것이 맞다고 사실상 열애를 인정했습니다. 양측 소속사는 엇갈린 입장 차이에 대해 본인의 입장을 듣고 말한 것이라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에 팬들은 누구는 인정하고 누구는 부인하고 무엇이 사실이냐는 반응을 보이며 추후 두 사람의 공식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편 한 매체는 같은 날 가요계 관계자 말을 빌려 가요계 선후배로 만나 친분을 쌓다가 3에서 4개월 전부터 연애를 시작했다. 둘은 시간이 나면 데이트도 즐기는 등 여느 연인들처럼 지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오늘의 인기 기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